칼리오스트로랑 놀래? ご飯までには終わらせますよ。
꼼짝아.
어이스! 어이스! 대단해, 대단해!
속도가 부족했나?
오!
이제는 두 발로 걸을 수 있다고.
하얀 날개 빛이 천마를 내릴 것입니다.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.
잔챙이가!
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!
프린세스 스트라이크!
절망을 가리고 앞으로!
리사, 내 힘을 써! 포기하지 않는 한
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。
全力全開!
수업을 시작하지. 수업을 시작하지. 수업을 시작하지.
이제는 두 발로 걸을 수 있다고.
에이!
놀아주지.
애였던 내가 지금은 이렇다.
아직 싸울 수 있는데.
백령기사단의 힘을 보여주지.
이 녀석도 저 녀석도 다 죽이겠어!
훈련이 부족했나?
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!
나는 군신, 화염의
おいしいご飯のため!
절망을 가리고 앞으로!
리사, 내 힘을 써!
내가 최고야!
이런, 너무 가까웠나?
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!
그건 원래 내 거야.
절망을 가리고 앞으로!
리사, 내 힘을 써!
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。포기하지 않는
토끼가 말을 하니까 징그럽대.
퍼시벌, 오랜만에 힘 좀 써볼까?
그가 너밖에 없어.
난 칼리오스트로야. 짱 귀엽지?
똑똑히 봐라. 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.
일단 물러서지.
아이스 마그나!
뒤 부탁한다.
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.
대장, 맡겨주십시오.
품격은
Special magical show time!
빼앗을 거야.
자, 철저히 짓밟아줄게.
지금 이 순간이 클라이맥스!
사랑으로 아픔을.
진실만으로 충분해.
お腹ペコペコ。